Don't say, darling, 'cause you're faking.
얘는 봉식이고요. 많은 분들이 보자마자 음, 무슨 종이냐고 물어보시는데 똥개, 아니, 아니 비종이고요.
Don't hide the tears, 'cause I know you're breaking.
삼 개월 때 제가 데리고 왔으니까 제가 한 팔 개월째 키우고 <laughs> 있습니다.
All this love and all.
와, 여기 근데 진짜 좋다. 봉식이랑 어디 갈 곳 없나 제가 찾아봤는데 이 공원이 딱 좋은 것 같더라고요. 봉식이가 맨날 남양주에만 있느라 서울 구경은 처음이거든요. 날씨도 좋으니까 한번 공원을 걸으면서 산책을 해보도록 하, 하, 하겠습니다. 봉식, 봉식, 봉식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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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냐고. 빨리 뛰어, 뛰어. 뭐해, 뭐해. 아, 요즘 날씨가 봉식이가 제일 좋아하는 날씨예요. 봉식이는 여름을 안 좋아하고 더위를 많이 탑니다. 근데 시골개라 그런지 추위를 하나도 안 타요. 아, 앉아. 너의 장기를 보여주자. 엎드려. 아, 앉아, 앉아, 앉아. 옳지. 아직 안 했는데. 탕! 탕! 진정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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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해.
알겠어.
먹어. 어이구, 어이구. 물지 말고 임마.
이쪽.
아니, 아니, 그쪽 말고. 그쪽 말고. 여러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서 쟤는 뭔데 저러고 있나 싶을 거예요. 알아요. 저도 제가 뭐하고 있는 건가 싶어요. 대표님이 요즘 펭수에 미치더니 우리도 유튜브 한번 찍어보자면서 갑자기 저 열로 보냈어요. 추운데. 홍종현이랑 똑같이 나오게 해줄 수 있다면서 자기 한번 믿어보라고 하더라고요. 엄마가 이거 보고 우실 것 같아요. 오 년 안엔 꼭 장가가라고 했거든요. 휴, 봉식 너나 나나 친구 사귀기 실패다. 저번에 논두렁에서 몇 마리 만났는데, 그치? 으짜.